두르가는 삭티의 여러 형태 중의 하나이자 파괴의 신 시바의 아내로 파르바티의 가장 역동적인 모습을 나타냅니다. 신화에 따르면 세상을 공포로 몰아넣은 들소악마로 모든 남신들이 겁에 질려 있을 때 호랑이 등에 올라탄 두르가가 나타나 악마의 목을 베어버립니다. 신화에서처럼 두르가의 업적 중 가장 잘 알려진 것이 들소 악마 마히사수라를 죽인 것으로 그녀는 악마 마히사를 죽인 자라는 뜻의 마히사수라 마르디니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호랑이 또는 사자의 등에 올라탄 모습으로 묘사되는 두르가는 원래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으로 태어났으나 적들에게는 매우 광폭하고 위협적인 존재로 나타납니다. 팔이 8개나 있으며 각각의 팔은 악마와 싸울 때 쓰라고 신들이 준 특별한 무기들을 쥐고 있습니다. 힌두교에서 여신을 기리기 위한 축제는 흔치 않지만 두르가 축제인 두르가푸자는 떠들썩한 분위기에서 흥겹게 열리는 대규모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인도 북동부 지방의 가장 큰 축제로 매년 9월에서 10월에 열리며 마히사수라 마르디니로서의 두르가를 기리기 위한 축제이자 남편인 시바와 함께 히말라야로부터 태어난 곳으로 돌아오는 행사를 의미합니다. 부와 번영의 신으로 알려져 있는 락쉬미는 보존의 신인 비슈누의 아내로 남편인 비슈누가 다양한 모습으로 변할 때마다 그에 맞춰 변화하여 나타납니다. 비슈누가 그의 화신인 라마와 크리슈나로 나타나면 그녀 또한 그 화신들의 아내인 시타와 루크미니로 나타납니다. 최고의 여신인 삭티의 또 다른 모습이기도 한 락쉬미는 번영을 상징하며 포악하지 않고 그녀의 남편처럼 자비롭고 온순함을 갖고 있습니다.
힌두 신화에 따르면 락쉬미는 일렁이는 유해에서 연꽃 위에 앉아 손에 꽃을 들고 태어났는데 신과 악마가 서로 그녀를 차지하려고 싸웠다고 전해집니다. 자비롭게 웃으며 연꽃 위에 앉아있는 모습으로 형상화되며 때로는 코끼리 두 마리와 같이 묘사되는 락쉬미는 많은 힌두교인들이 축제 때마다 그녀를 숭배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인도뿐 아니라 여러 동남아 국가에서도 락쉬미와 연관된 사원과 신화들이 존재할 만큼 여러 국가와 종교에서 사랑받는 여신입니다. 힌두교인들 중 락쉬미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여성이 많을 뿐더러 인도 여러 지역에서 그녀에게 바치는 사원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힌두교 고대 문헌인 베다에서 정화와 풍요의 신으로 묘사되는 사라스와티는 학문과 예술을 관장하는 지식의 신입니다. 창조의 신 브라흐마에 의해 창조되었으나 브라흐마가 그녀의 아름다움에 반해 끊임없는 구혼이 이어지자 그의 구혼을 뿌리칠 수 없음을 깨닫고 그와 결혼해 아내가 됩니다. 베다에서의 성스러운 강, 사라스바티 강의 화신인 그녀는 강이나 물가 주변에 앉아 인도 전통 현악기인 비나를 연주하는 모습으로 자주 나타나며 연꽃이나 백조 위에 앉아있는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그녀는 4개의 팔을 가지고 있으며 한 쌍의 팔에는 염주와 베다, 그리고 나머지 한 쌍의 팔로 비나를 연주합니다. 지식과 지혜의 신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매우 인기가 많으며 특히나 시험 기간이나 입시를 남겨둔 학생들이 그녀에게 기원하며 좋은 결과를 소망하기도 합니다. 시타는 힌두교에서는 헌신적이고 순종적인 아내의 표상이자 가장 추앙받는 신 중 하나인 라마의 아내로 시타와 라마는 힌두 문화권에서 가장 이상적인 부부상으로 간주됩니다. 인도의 대서사시 라마야나에서 그녀는 악마의 왕 라바나에게 납치당했다가 구출되지만 남편에 대한 일편단심을 버리지 않고 정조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소문에 동요한 라마의 의심을 받고 본인의 순결을 증명하기 위해 스스로 불의 시련을 받아들입니다. 신화 속 내용을 차치하고라도 라마와 시타는 힌두 문화권에서 일부일처제를 지킨 가장 이상적이고 완벽한 부부로 여겨집니다. 현대의 여성단체와 여성인권운동가들은 힌두교의 가부장적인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라마야나의 라마와 시타의 모습을 비판합니다. 하지만 헌신적이고 순종스러운 여자의 모습이 시타로 인해 정당화되는 것이 인도 사회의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